울산은 늘 거쳐가는 도시일 뿐.
울산에 있을 이유를 모르겠어.
울산 답이 없는 것 같습니다.
수렵하지 못했다. 후에 있는 블루리본 음식점
먼저 짧은 영상
세 가지로 나누었습니다.
저희가 우선
안녕하세요. 울산살이 2년차 김하진입니다. 김해에서 왔어요.
울산 거주 21년차 울산 토박이 강명진입니다.
대구에서 온 울산 거주 2년차 이종혁이라고 합니다.
울산 동구에서 21년차 거주 중인 이채원입니다.
울산 중구에서 태어나고 자라 지금까지 거주 중인 지은입니다.
울산은 유잼도시다. O. 울산은 노잼도시다. X.
<laughs> 다 X야?
다 X네.
뭔가
울산에서 뭐 재밌다고 느낀 게 딱히 없어.
아무래도 다른 지역 가서 놀 때가 훨씬 더 재밌으니까.
나랑 하진이 같은 경우도 아무래도 다른 지역에서 왔다 보니까 그 지역에 있던 노는 게 훨씬 더 재밌었던 것 같아.
둘 다 똑같은 것 같은데 할 거 없어. 둘 다 할 거 없어.
뭔가 색다른 게 없는 것 같아서.
타 지역 친구가 울산에 놀러 온다고 했을 때 데려갈 만한 여행 코스가 있다. O. 없다. X.
바다? 산 이런 거 예쁜 건 많아서 데려갈 데 있다고는 생각해.
울산만의 특징적인 특색 담긴 장소가 있다고 분명 생각해서 충분히 데려갈 곳은 많다고 생각해.
어디?
중구에 사니까 석남동도 생각보다 메리트가 있는 장소라 생각하는 게 삼산에 비해서 뭔가 다양한 것보다는 집중화되어 있는 구역이 있단 말이야. 한 군데에 숨겨진 맛집이 찐 맛집 많거든. 그래서 맛집 투어 이런 것도 데려가면 좋을 것 같아.
스포츠 쪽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문수구장? 경기장이 거기가 있다 보니까 코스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그래도 거기 가서 축구를 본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좀 되게 재밌을 것 같아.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아.
나는 태화강 쪽에 피크닉 데려가고 싶고.
나도 태화강 좋은 것 같아.
근데 아까 스포츠 얘기했는데 울산이 현대축구가 유명하니까 축구를 할 수 있는 청년들이 할 수 있는 공간은 많은데 야구장이나 농구장 같은 다른 스포츠를 즐길 만한 공간은 부족해서 아쉽다고 하는 청년들도 많았고.
나는 보통 부산이나 경주 쪽 많이 가는 것 같은데 뭔가 울산에 있을 이유를 모르겠어. 조금만 가면은 할 게 많은데.
울산은 늘 거쳐가는 도시일 뿐.
맞아. <laughs> 딱 부산 가기 전에 한번 들리는 도시 정도?
나도 대학 아니었으면 울산을 올 기회가 있었을까? 나 절대 안 왔을걸? <laughs>
그럼 관광지의 경우 뭐가 좀 더 보완되어야 되는지.
관광지가 뭐 있어? 대왕공원?
쓸도
거기 동구 아니야? 그럼 교통편이 좀 불편하지 않나?
맞아.
그게 제일 문제인 것 같아.
울주군에도 요즘 대형 카페, 신상 카페 많이 생기는데 거기 다 차 타고 가야 되고 울산 관광지 하면 다 당일만 보고 가니까 뭔가 1박 이상 체류할 요소가 부족하다고 생각해서 이제 MZ들이 솔직히 온천이나 뭐 해양 바다에서 노는 거를 선호를 하는 경향인데 그를 엮어가지고 울산에서도 편하게 쉴 수 있는 그런 숙박적 요소가 있는 공간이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해.
울산은 너무 교통편도 너무 부족하고 근처만 하더라도 울산 대공원이라든지 뭐 태화강이 있는데 솔직히 놀거리가 다른 데에 비해서는 부족하다고 생각이 들더라. 20대가 즐길 만한 요소를 엮으면 좋지 않을까.
솔직히 대학로 하면 경상도 사람들은 부산에 있는데 경성대? 아니 부경대 쪽을 생각하는데 울산대 대학로는 너무 빈약하다 생각해.
술집이 90% 아닌가 근데? 근데 그 술집 중에서도 닫은 데 엄청 많고.
그마저도 망해간다.
맞아, 맞아.
대학생이 간다 해서 대학로가 아닌 것 같은데 이게 대학로인가.
음,
프랜차이즈를 제외한 울산 인생 맛집이 있다, O, 없다, X.
아니 어디 있어? 나 궁금해.
진짜 내 인생 돈가스 맛집이 두 군데가 있는데 복산동에 있는 이제 복산돈가스라고 알아? 4번 이상 방문할 정도로 진짜 맛있고 닭발 혹시 다들 좋아해?
어, 완전 완전.
어.
진짜 성남동에 조포 닭발 꼭 가봐. 진짜 거기 진짜 진짜 맛있어.
일산지에 해산물을 전문적으로 파는 가게가 되게 많은데 우리 동네 근처에 원이네라고 물회를 진짜 맛있게 하는 데가 있거든?
그래?
거기를 되게 너무 좋아해.
맛있겠다.
나는 우리 집 동네에 있는 고깃집이 진짜 맛있는 데가 있거든. 거기 맨날 웨이팅 서서 먹는데 돼지고기에 양념이 발라져 있는데 맛있어.
웨이팅까지? 나는 기억에 남을 만한 곳은 없었던 것 같아가지고.
맞아, 나도 이 말에 딱 동감이. 대전 하면은 딱 성심당 떠오르듯이 울산 하면은 딱 특별한 그런 음식점이 없는 것 같아가지고 일단 대구 같은 경우에는 다들 곱창이나 막창 이런 식으로 해서 많이 들어봤을 것 같고, 그리고 치킨 프랜차이즈가 되게 대구에서는 좀 많이 시작됐어. 처갓집이나 땅치킨 같은 게.
아, 진짜?
근데 이게 또 치킨 페스티벌로도 연결되는 것 같고 그런 식으로 대구가 좀 잘 돼 있는데 울산은 아무래도 이거에 비해서는 조금 부족한 것 같아.
울산은 맛집 도시가 아닌 걸로.
맛집이 있어도 안 알려지는 느낌 아니야? 그냥 울산 사람들만 알고 먹고 이렇게.
맞아. 울산은 홍보를 좀 많이 해야 돼. 다른 도시에 비해서 홍보가 부족하니까 청년들도 울산에 정서 살면서도 아, 우리 울산은 별로 할 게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
나는 울산에서 열리는 축제, 콘서트, 전시 등에 만족한 적이 있다, O, 없다, X.
잠시만요. <laughs> 최근에 내가 시립미술관에 갔었는데 울산 사람이라서 색다르게 보일 수 있었지만 울산에 대한 역사를 담아놓은 지금 전시를 하고 있단 말이야. 미디어나 뭐 영상 등으로 이렇게 전시를 해놔서 되게 난 특색 있게 잘 봤어.
나는 장미축제? 만족스러웠던 것 같아.
만족스러웠다고?
내 입장에서는 되게 약간 좀 꽃을 이렇게 좀 볼 기회가 없다 보니까 약간 풍차 그런 것도 되게 신기하게 보고 할 말 많은 것 같은데.
꽃도 좀 듬성듬성하고.
맞아, 맞아.
수국축제 같은 것도 하잖아. 이번에 엄청 수많은 관광객이 몰렸다길래 나름 울산에서도 축제가 원활히 잘 진행되고 있다.
근데 그 축제의 연령대가 어떻게 되냐가 제일 중요한 거 아니야?
아, 맞아.
뭔가 차가 있는 사람들이 많이 갔지 않을까, 우리보다는.
작년인가 친구들이랑 그 맥주 축제인가? 그거 태화강에서 하는 걸 갔었는데 진짜 맥주 그것만 있고 먹을 것도 별로 없고 친구들이랑 가서 다 같이 실망했던 경험이 있어.
그거 와드이 축제에서 치맥 축제를 했는데 하필 <laughs> 울산대학교 시험 기간이었어.
맞아, 맞아. 아, 맞아, 맞아.
그래서 가고 싶어도 못 갔어.
아.
이번에 문제가 있긴 해.
전시나 공연 쪽에 실망을 조금 했어. 애초에 장소 자체가 너무 협소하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끌 수 있는 전시나 공연 자체를 안 오는 것 같아.
뮤지컬이나 이런 것도 부산 이런 데 가야 되고.
소외당했어 지금.
울산 생활 인프라, 쇼핑, 교통이 편리하다 생각한다. O, 불편하다 생각한다. X.
<laughs> 뭐야 뭐야 뭐야.
반반.
반반이라고?
<laughs> 교통도 특정 구역에 가는 건 잘 안 되는데 직행버스라던가 이런 것도 굉장히 잘 돼 있는 곳도 잘 돼 있는 것 같고, 특히 생활 인프라가 울산은 막 살기 좋은 도시다 이렇게 하잖아. 공원 같은 것도 진짜 살기는 좋아. 이렇게 환경적 요인이랑 이런 게 잘 갖춰져 있으니까 문화적 요인으로 봤을 때는 아니라 생각해서 반반을 들었던 것 같아.
교통편 때문에 완전 X야. 동구 사는데 우리 학교까지 가는 것만 해도 왕복 3시간이거든? 그리고 오늘 여기 오는데도 버스를 2번 갈아탔어. <laughs> 배차 간격이 조금 긴 것도 있고 애초에 이쪽으로 오는 버스가 한 대밖에 없었어.
동구만 떨어져 있어. 막 동국이라는 소리가 있어.
동구 애들이 나오는 건 진짜 찐 flirting이라면서 육지로 나온 느낌이다. 이런.
동구 나도 친구랑 놀러 가려고 딱 처음 가봤는데 진짜 너무 오래 걸려서 그 뒤로부터 동구에서 <laughs> 만나지 말자.
지하철이 없는 게 가장 큰 이유인 것 같아.
대구도 딱히 지하철.
대구 나는 근데 지하철 타면서 되게 만족했던 게 근데 서울에는 너무 복잡해. 근데 대구는 정직하게 딱 세 개의 노선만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타가 또 없으니까 울산 와서 갑자기 그러니까 훨씬 더 불편함을 좀 많이 느끼는 것 같아.
울산은 진짜 차로 5개를 다 돌 수 있을 정도로 <laughs> 진짜 작아가지고 솔직히 필요가 없긴 한 것 같은데,
그래도 지금 우리 나이 대 친구들한테는 차가 없으니까 맞아. 조금 이 교통의 불편성을 해결하려면은 그래도 있는 게 없는 것보다 낫다.
쇼핑할 때도 별로 없지 않나? 그냥 백화점 두 개 이렇게 삼산에 있고 쇼핑할 때가 한정적이다.
서울은 생각보다 물가가 비싼 것 같은데 옷가게들이 되게 많은데도 불구하고 안 비쌌단 말이야. 근데 울산은 별로 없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비싸서 더 안 가게 돼. 요즘 백화점 트렌드가 되게 옷을 단순히 파는 공간이 아니라 MZ들을 저격해서 복합시설 느낌으로 이렇게 변화하고 있잖아. 다양한 팝업 스토어도 진행하고 팝업이라 해서 갔어. <laughs> 근데 팝업이 그냥 가방이 놓여져 있는 게 그게 팝업이라고 하더라고. 바꾼다 하지만은 울산 백화점은 아직 막 MZ들이 좋아할 만한 요소를 갖췄다고 보기 힘든 것 같아.
다른 지역 백화점보다 브랜드도 훨씬 적고.
맞아.
울산시가 꿀잼 도시 만들기 정책을 펼치고 있는데 체감되는 게 있다, O, 없다, X.
아니, 그런 정책을 하고 있었다고?
그래서 막 포럼 같은 것도 개최하고 MZ를 저격할 만한 미술 전시 같은 것도 그걸 딱 듣자마자 든 생각이 이게 진짜 MZ들 좋아할 거라 생각하나?
그리고 울산은 너무 주변 지역을 따라하는 느낌인데 그걸로 사실 울산이 유잼도시가 될 수 있다고는 생각하지 않아.
그리고 트렌드도 확실히 좀 못 따라가는 거 같다고 생각해.
맞아, 맞아, 맞아.
부산이나 서울은 뭐 한강 같은 것도 뭔가 우리가 원하는 식으로 뭔가 이렇게 진행하는데 뭔가 울산 그런 게 부족한 것 같다는.
청년을 이제 위주로 해가지고 끌어들인 정책 중에 하나가 주소지를 울산으로 등록을 하면 약간 지원금을 준다? 이제 그런 식으로 했었는데 사실 그런 것도 이제 잘 알려지지 않아가지고 홍보 수단이 좀 더 증가돼야 된다?
단기적으로 청년 인구 유입을 따는 걸 보여주기 위한 정책일 뿐이라고 나는 생각해. 그게 장기적으로 이어진다는 거에 나는 의문이 없. 근본적인 요인을 잡는 게 나는 우선인 것 같아. 태화강 오페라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정책을 어떻게 한다는 것만 둘러봤을 때는 충분히 갈 것 같아.
근데 또 어중이 떠중이로 하면은 <laughs> 그냥 뭐 돈만 낭비 아닌가.
사실 나는 현실 가능성이 그 모든 요소를 맞출 수 있을까라는 생각은 들긴 한다.
우리가 이렇게 <laughs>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니까 더 울산이 유잼 도시로 안 바뀌는 것 같기도 해. 뭔가 우리 인식조차 어차피 울산 노잼이다 이렇게 생각해보니까 아무리 뭐 정책적으로 뭐 바꾸든 해도 유잼 요소를 찾기가 더 힘들지 않나.
그 노잼 도시라는 그 타이틀이 더 재미없게 만드는 것 같아.
울산은 유잼 도시다 O, 울산은 노잼 도시다 X.
다 똑같아. 안 바뀌었어.
아직은 노잼 도시지 않나. 울산이 이제 뭐 그 사태의 심각성을 깨닫고 여러 가지 정책을 막 펼치고 있는데 아직 그게 실현화된 게 아니니까.
고쳐나가야 될 부분이 좀 많은 것 같은데.
울산 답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제 좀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으니까 예를 들어 오페라 하우스나 그런 것들도 그렇고 언젠가는 재미있는 도시가 될 수도 있으니까.
홍보를 잘하는 것부터 나는 시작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
청년들의 이미지 개선.
인식을 바꾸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 말이 씨가 되는 것처럼 진짜 계속 더 재미만 없어져 가고 사람들 생각을 바꿀 수 있는 그런 계기가 필요한 것 같아.
울산 자체를 다 뒤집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그냥 처음부터 시작하면 안 되나?
문화나 교통 인프라가 부족하니까 그런 것부터 차근차근 개선해 나가면 유잼 도시가 되지 않을까.
사실 이렇게 말했지만 진짜 울산을 사랑하기 때문에 좋게 바뀌면 좋겠어. 재미있게.